창세기 오 장. 이것은 아담의 역사에 관한 책이다. 하느님께서는 아담을 창조하신 날에 그를 하느님을 닮은 모습으로 만드셨다. 그분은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들이 창조된 날에 그분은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지으셨다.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습, 곧 자기의 형상을 닮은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셋이라고 지었다. 셋을 낳은, 낳은 후에 아담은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아담은 모두 구백삼십 년을 살고 죽었다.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다. 에노스를 낳은 후에 셋은 팔백칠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셋은 모두 구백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다. 게난을 낳은 후에 에노스는 팔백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년을 살고 죽었다. 게난은 칠십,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다. 마할랄렐을 낳은 후에 게난은 팔백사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게난은 모두 구백십 년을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다. 야렛을 낳은 후에 마할랄렐은 팔백삼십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다. 에녹을 낳은 후에 야렛은 팔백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야렛은 모두 구백육십이 년을 살고 죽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에녹은 삼백 년 동안 참 하느님과 함께 계속 걸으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다. 에녹은 참 하느님과 함께 계속 걸었다. 그 후 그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는데 하느님께서 그를 취하셨기 때문이다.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다. 라멕을 낳은 후에 므두셀라는 칠백팔십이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므두셀라는 모두 구백육십구 년을 살고 죽었다. 라멕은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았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고 지으며 말했다. 이 아이는 여호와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수고하고 고생하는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 노아를 낳은 후에 라멕은 오백구십오 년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이렇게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칠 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는 오백 세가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